네, 여튼 이렇게 말끔히 마인고로 돌아왔습니다만. <coughs> 아유, 나루토의 한 캐릭터가 저렇게 미쳐있는 모습이 처음이다. 잠깐이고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야지. 베스타트 하면 되나?
내가 할게.
그래, 니가 해.
뭐야, 왜 안 돼.
됐어?
잠시만.
잠시만.
능력자가 없어.
응?
뀨.
응?
아마도 다 제외할 거야.
응. 어?
능력자가 종범했어. 정말 대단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능력자를 플러그인이 여기 있다.
네, 한번 보자, 어? 대체 뭐길래?
하.
만약에 GIP면 절대 안 되지.
너를 밴하고 싶군.
어?
아니야.
날 밴하고 싶다고?
어.
왜?
몰라, 하고 싶다.
미친놈. 넌 진짜로 매드야, 매드.
이제 됐어.
미쳤어, 그냥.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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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제로 곱침. 됐다. 아따, 진짜. 또 여기야! 에센셜 깔았니?
아니. 에센셜을 버리고 다시 만들어야 되죠.
잠깐만 영상 또 한번 끄겠습니다. 네, 어째저째 또 이렇게 설정이 됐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굴래? 아니, 하지마. 미안.
자, 이제 시작할까?
응?
시작할까?
근데 이상하게
어. 어.
포션을 던지려고 하면
어.
이상하게 그냥 물병이 된다? 이상하게.
능력자의 힘이다. 시작한다. 바꿀 기회는 존재하지 않아, 친구. 2번으로 능력자 뽑는다. 능력은 가르쳐주면 손해겠지.
<laughs> 쩐다, 쩐다, 진짜.
설마 조로나 헐크 같은
와, 쩐다, 이거. 쩐다.
무슨 능력이길래?
자.
와, 진짜 쫀나 이거. 와, 이거 뭔데?
뭔데 이름이?
가르쳐 줄 수 없다는 거 알지?
나도 가르쳐줄게.
왜?
개소리다. 그보다 빨리 열어줘야지.
그래. 아, 미안.
에이. 아, 참나.
일단 요거 다 빼야겠지.
오라라.
아이템 박이.
어디 보자.
갑옷 벗고 칼도 벗어.
Why?
그래야 돼.
아, 나무도 없어.
앙.
나무.
나무?
응.
그럼 일단 이거 끊을게.
나무 여기 있어.
끊을게.
음.
채팅으로 하자. 예. 아따, 진짜. 쩝. 모루 사용금지. <laughs> 미친. 아따, 진짜 깐깐한 놈이 있어. 영상 한번 끄고 갈게요.